만두 안진노 뭐냐 이거?
어, 들어와. 어, 이쁘네. 화장 네가 있어?
안녕하세요.
어, 추앙! 땅! 너 각도 나한테 배웠어? 어.
아, 오래, 안녕하세요.
인사해주고 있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나 빼고 다 데려오더니 드디어 불렀네.
아니, 요리 뭐 해줄 건데?
마, 말, 말만 해봐. <laughs> 미역국 한 두 번 끓여봤나?
요리 해본 거 뭐 있어? 나는 근데 김치볶음밥을 진짜 잘 만들긴 해.
세연아 요리 안 해도 되니까 세아형을 요리해주면 안 되냐?
요리가 안 돼, 어려워.
왜 요리가 안 돼, 내가? 나 안 어려워. 너만 다가와준다면.
나도 이거 틀 거야. 나도 이거 쓸 거야.
아프리카 역캠 데뷔하는 거 아니지? 유튜브만 해야 돼. 근데 하이 세연 치면은 어, 또 세연이 유튜브 있거든요. 어, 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아, 왜?
화장.
일단은 그러면 장 보러 가고 나는 김치볶음밥이랑 된장찌개 해줄 테니까.
그럼 난 김치볶음밥 언제 계란 후라이를 할게. 보고 싶었어, 오늘.
보고 싶었다고?
응.
형 근데 만두 처음 보는 사람 오면 짖던데 오늘 안 짖더라.
왜지?
모르겠네.
솔직히 말해 몇 번째 온 거야?
아, 처음이야. 이 새끼 다 몰아가지 마. 근데 만두야, 너 왜 안 짖어? 아빠 오해 산잖아. 아, 진짜 뭐 해줄 거야, 요리?
나는 해봤어.
또야 할 줄 알아?
쏘야도 하고 우리 엄마가 나 많이 해주는 게 있어. 계란에 부추를 풀어서 약간 빈대떡처럼 붙여가지고 굴소스 딱 발라주거든?
응. 응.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좀 약간 긴장된다.
왜 음식하는 게?
어, 나 오랜만에 여자한테 뭔가 해주는 거야, 이거.
아니야?
무슨 일이고? 도아한테 한번 전화해봐야겠다. 전화해볼게.
어.
도아야, 세연이가 야무지게 뭐 잡채, 뭐 등갈비찜, 뭐 이, 이, 이런 거 다 해준다네.
아, 세연 씨가 잘한대?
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세야 오빠 여자친구분은 아니시죠?
어, 요리 내, 세연이가 야무지게 뭐.
아, 좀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좀 제가 알려드리면서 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맛보겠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아, 네.
<laughs> 어, 뭐야, 시누이야 진짜로.
네.
어, 도아야, 조금 이따 보자.
어.
어? 어, 시누이야, 도아가. 어, 아, 도아도 근데 어, 무서워. 어. 나 이제 좀 스킨십 이제 자연, 자연스럽다, 너.
오빠 야방을 내가 본 적 있거든요? 모든 여자들한테 다 해주더라고, 이걸. 아, 귀엽네, 어리네. 그래서 남자는 사진 안 찍어주고. 이게 뭐 어렵겠어. 나는 이런 거 안 받으려고요, 세야 오빠한테. 그 손 내 머리 근처도 오지 마.
왜?
<laughs>
내 손이 뭐 어때서?
달아있는 것 같아서. <laughs>
아니야. 근데 왜 지문이 없지? 무슨 일이고? 세 개 사자. 세일이다, 세일.
야무지네.
케찹도 하나 사긴 해야 되고.
내가 케첩이랑 굴소스 가져올까?
아니, 같이 가자. 천천히 돌면서.
같이 가자. 이러면 되게 설레는 멘트. 뭐야?
어, 어. 지갑을 안 돼.
아, 아니야. 상상이가 있어. 새끼야. 어, 무거운 건 내가 들게. <laughs> 어허, 까보다.
왜 이러고 있어? 줘봐. 따뜻하다.
음, 나 몸에 열, 나 몸, 나는 몸에 열이 많아.
난 손발이 항상 차거든.
내가 핫팩이 되어줄게.
항상 이런 멘트들만 했으면 좋겠다.
아, 맞아? 이런 멘트 좋아해?
이게 그냥 영혼 없이 그냥 그런 멘트만 날리면 오글거리는 거고 진심이 느껴지면 안 오글거리지.
응, 응. 아, 그것도 맞지.
어, 오글거리네.
무슨 일이고?
그거 봤어? 드라마 오나의 귀신님?
안 본 게 아니라 못 봤어. 오늘 보고 갈래?
정주 얘기야?
그러면 나 내일 휴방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어, 앞치마가 있네?
근데 오빠가 나보다 둘레 진짜 내가 이거 다, 다 할까?
응.
엄마! 그래서 오빠가 진짜 남자가 둘레가 있긴 하다.
아, 당연하지. 덩치가 있지, 나는. 잘하네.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맞을 거야. 어마야.
만나자.
어, 근데 갑자기 또 그렇게 쓴다고? 좀 심한 거 아니야? 어머님이 계란 후라이 할 때 숟가락으로 해라고 가르쳐줬어. 없는 집도 있을 수도 있지. 아,
발 좀 치워줄래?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씨발 그 만두 너도 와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사모님 부르십니다.
어.
세연 씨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안녕하세요.
혹시 세야가 저희 얘기를 한 적이 있나요?
엮이지 말라고.
피해야 할 사람 세 명 누구라 했지?
박광호, 준규.
<laughs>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네, 한번 드셔.
어떤?
뭐, 뭐, 나 진짜
아, 젓가락 떨어져도 가만히 있으시나요?
<laughs>
여기 있어요. 나 만약에 맛없으면 진짜 세연 씨랑 맞짱 뜨겠다 마인드로 왔거든.
나 근데 요리로 깔 게 없어?
응, 깔 게 없어.
음, 실물 어때, 세연아? 준규랑 도아부터 말해봐.
빛나셔.
아, 빛나 둘 다?
응.
음.
오케이, 합격.
시누이랑 도련님이야.
썸이라고 확정 지을 거면 본인이 확실하게 얘기해요. 이 새끼 한 번 사귀면 사 년씩 사귀어요.
전 이번에 사귀면 결혼일 거라서 진지, 진지한 거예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어?
다 봤어요. 도망가.
<laughs> 세연아 사귀면 무조건 결혼 마인드야.
애초에 안 만나든가 만나면 제대로 만나든가.
와, 근데 이 말, 이 말이 남자들이 존나 싫어하는 말인데.
근데 맞아. 왜 싫어하는 말이야?
내가, 내가 걸레라서 그런 건가?
아, 왜 그런 말이 아니야. 오빠 나쁜 사람.
응, 맞아.
근데 내 친구 걸레 맞아.
오빠 친구는 걸레고 오빠는 아니야?
걸레 친구.
아, 원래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박혜진? 어떻게?
오.
근데 이상형은 진짜 이상형이고 실제로 만날 때는 그런 스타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오, 그래. 키 큰 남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미안해. 마지막도 이래서.
아, 마지막 해줄 거야?
마지막 해줄 거야?
무슨 일이고?
어, 근데 세야 왜 그 세연님 허벅지에 손 올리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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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담배 피고 담배 피고 해야지, 담배 피고.
탁자 잡고 있었어. 아, 탁자.
나도 담배 피우고 올게.
그렇다면 세연아, 잠깐 우리 시간 좀 가져볼까?
너무 좋아. 어?
어허, 까보다. 세야랑 이렇게 달달한 각이 잡히고 나서 주변에서 말리는 친구들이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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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형들 있을 수도 있는 거야. 비제이가 이미지가 너무 안 좋으니까.
음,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네,
어, 진짜 솔직하게.
그치, 옷 잘 깎는다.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다 말려요.
진짜?
네. 근데 오빠를 정말 방송 끄고 저는 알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게 방송할 때나 방송 꺼졌을 때나 분명 방송을 위해서 하긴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래도 굳이 거짓말은 안 해요.
여자랑 술 마실 때도 여자랑 술 마신다고 얘기했어요?
그런 연락은 아직 안 해봤는데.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는 우리 오빠들은 여자가 없으면 술을 안 마셔요.
누가 더 노래 잘 부르는지 궁금하다.
어, 우리 시누이님.
그럼 아,
인정하고 빠른 인정. 저 빠른 인정.
아니, 들어보고 싶다고.
어, 혹시 일 절, 이 절 같이 가능해?
어,
마이크, 어.
한 소절씩 한 소절씩.
아, 뭐는 상관 괜찮아.
어.
오, 뭐 도안 이길 자신 있대요.
오오오, 진짜로?
너무 닮아 있군요. 보고 싶을수록 더 미워요. 뜨거운 눈물로 지웠네. 잊지 못해요. 너.
세야, 빨리 아까 춤추던 영상 잠깐 다시 보여줘라.
잘했어, 잘했어. 어? 아, 잠시. 아, 그래, 그래, 그걸 해야지.
민심 줬다, 민심, 민심 줬다, 민심 줬다.
숨을 내쉴 때마다 눈을 감을 때마다 사랑 주고 싶으면 주다가 하기 싫어 울다가 결국 이렇게 나 혼자.
오늘 도와주신 우리 또 도아님 그리고 우리 케이님 너무 고맙고 우리 세연 너무 고맙습니다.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두가 내 품에서 잘 자네.
한번. 너 왜 그래? 어, 사람들 진짜 오해해. 뭘 네 품에서 잘 자야 또.
만두야, 내가 몇 번째 엄마야?
아, 너 왜 그래? 진짜로.
손가락이 열 개네. <laughs>
아, <laughs> 왜 그래?
손가락 열 개.
아!